마태복음 할 때 교수님이 특정 운동이나 이런 것들 얘기하셨잖아요.
예. 아, 했나요?
네.
<laughs>
<laughs> 친절하게 이렇게 자막으로도 표시해 주셨거든요.
아, 예.
그때 교수님께서 Back to 예루살렘 운동도 이야기하셨는데 그것도 사실 땅끝 개념 때문에 나온 거거든요.
네, 백투.
예, 땅끝의 개념이에요.
그쵸, 그쵸. 근데 사실 거기만 그런 건 아니고 이제 몇몇 선교의 단체가 그런.
예, 다, 예. 아니, 모든 뭐 교회들마다 그렇게 가르치는 목사님들이 많으니까요. 또 하나 이제 제가 이어서 또 말씀드리면, 우리가 지금 선교라는 표현을 썼는데 선교라는 단어가 사도행전에 안 나와요.
네.
기독교가 무엇이냐, 그러니까 뭐 가는 곳마다 땅끝에서 내 증인이 되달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비전은 내 증인이 되달라. 그러면 이게 지금 거대한 하나님 나라의 일이라는 단어, 이걸로 연동된단 말이에요. 하나님 나라의 일은 도대체 뭐냐? 이스라엘 나라의 회복이 아니다예요. 그리고 파루시아다. 궁극적인 완성은 그 때와 시는 아버지만 아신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셨을 때 하나님 나라가 완성된다. 그럼 이 교회는 뭐냐? 파루시아와 현재 사이에서 이제 미래라는 시간을 살아갈 때 여기를 하나님 나라화하라. 그럼 그 하나님 나라화가 도대체 뭐냐? 제가 이제 부활절 설교 때도 저희 교회에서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보통 우리가 예수님과 관련해서 두 가지 강력한 그런 주제가 있죠. 십자가와 부활이에요. 그럼 십자가의 증인이 돼달라? 뭐 교회는 십자가를 증언하는 것입니다. 뭐 십자가 중심의 신앙을 가져야 됩니다. 뭐 이런 표현도 많이 쓴단 말이에요. 그런데 십자가를 증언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진짜. 그건 대제사장, 서기관, 바리새인이죠. 우리가 죽였어. 그 사람들도 십자가를 증언해요. 로마 군병도 우리 죽였는데 얘 아주 처참하게 그냥 보냈어. 무덤에 우리가 가뒀어. 우리가 지켰거든. 이렇게 십자가를 증언한단 말이에요. 십자가의 증인이 아니에요. 내 증인이라고 말하면 뒤에도 나옵니다. 부활의 증인입니다. 정확하게 얘기하면 기독교인의 정체성이 뭐냐? 십자가를 전제한 부활의 증인입니다. 그리고 왜 아까도 선교라는 행위를 하느냐? 부활을 목격했거든요. 왜 제자들이 달라졌느냐? 부활을 경험한 겁니다. 부활하신 예수를 만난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내 증인이 되리라는 부활의 증인입니다. 그래서 이 뒤에 맛디아를 세울 때도 기준이 있잖아요. 아무나 세우는 게 아니라 부활을 목격해야 돼요. 십자가뿐만 아니라 부활을 목격한 사람, 그 사람이 사도인 거예요. 그 사람이 기독교인인 거예요. 그러니까 기독교의 대표자이고. 그 부활에 대한 표현을 쓰면서 사도행전은 기쁨을 얘기하거든요. 변화된 삶. 예수를 살아계신 그분을 만난 거예요. 그러니까 기독교라는 공동체의 그 특징은 부활이라는 게 있다. 그리고 승천한 거잖아요. 이게 부활을 기본으로 깔고 가는 거거든요. 부활하신 그대로 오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 파루시아 신앙 안에서 기쁨으로 삶을 살아낸 사람들, 고난이 오고 시련이 오고 박해가 있어도 그것을 기대하면서 파루시아를, 예수의 재림을 기대하면서 부활 신앙으로 삶을 살아낸 사람들, 그걸 보여주는 게 선교인 거고 그게 기독교인 거고, 자꾸 이제 말로만 뭐 교리적으로 뭐 어떻다 어떻다 이런 걸로 하려고 하는데 그런 개념이 아니다. 사도행전은. 사도행전에서 설교가 24개가 나와요. 근데 이 24개의 설교를 분석하면 우리가 알고 있는 무슨 교리 이런 게 전파되는 게 아닙니다. 예수의 부활이에요. 그리고 부활한 예수 때문에 변화된 사람들을 만남으로써 사람들이 감동받는 거죠. 선교란 개념이 안 나온다. 우리가 생각하는 뭐 어떻게 선교 전략을 짜지, 그게 아니라 부활을 경험했느냐, 진짜 그 부활하신 예수님 만나고 있느냐, 그 부활하신 예수님으로 인하여 네 삶이 진짜 기쁨으로 지금 충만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를 질문하는 거죠. 다시금 사도들의 기준에도 부활이었다. 내 증인이라고 하는 또 부활이다. 그게 하나님 나라 일이라는 거예요. 그게 완성이잖아요. 그게 하나님 나라 일의 완성.
그럼 교회 공동체의 핵심은 실제로 지금 부활을 당장 목격은 못해도 부활 신앙에 대한 고백이 내 속에 있는 공동체가 아니면 교회를 뭐 몇십 년 다녔다고 해도 교회 공동체가 아니네요.
아, 그렇죠. 아무것도 능력이 없는 거죠. 삶의 변화가 없는데.
사도행전 1장은 이렇게 읽어야지 맛깔나게 읽혀진다. 혹은 한국 교회에는 이렇게 좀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당부의 말을 같이 하고 마무리를 좀 지었으면 좋겠거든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하나님 나라예요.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 나라를 설명을 우리가 안 했는데, 누가의 신학적 특징 아까 이제 말한 게 있습니다. 우리가 글로벌하다, 전 세계를 품고 있다. 아니면은 사회적 약자, 특히 여성이라든가 혹은 또 이방인을 향한 글로벌하다는 거는 그 안에 유대인 공동체만이 아니라 이방인 공동체까지 다 하나님은 자녀로 삼아주신다. 사회적 약자, 가난한 사람들. 그러니까 뭐 예루살렘 교회가 2장과 4장에서 가난한 자들을 돕는 이야기들, 그리고 그 코이노니아, 함께 그 물질을 그 공유하는 그 공동체의 모습을 보여주잖아요. 이게 하나님 나라의 일이거든요. 이 땅을 살아가면서 바울이 갈라디아서 3장 28절에서 얘기한 거 있잖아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노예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라고 하는 것. 그게 하나님 나라거든요. 그런 방향성으로 지금 누가 복음도 그렇고 사도행전도 그렇게 가는 겁니다. 그게 이제 교회가 할 일이다. 부활의 증인들이 그 부활을 믿기 때문에, 그 파루시아를 믿기 때문에 할 일이라는 거죠. 그런데 자꾸 제자들의 질문은 그 마지막 순간까지도 이스라엘 나라의 회복의 때가 언제냐는 질문.
인간
오늘날 한국교회가 똑같은 질문이죠. 우리 어떻게 부자가 돼요? 우리 어떻게 세상적으로 어떻게 성공할까요? 뭐 이런 질문들로 예수님 붙잡고 끊임없이 기도하고 그걸로 또 씨름하고 그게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원망하고 뭐 이런 구조란 말이에요. 그런 것을 예수님은 깨뜨리는 겁니다. 진짜 부활을 믿고 있느냐? 내 증인이 되고 있느냐 니네는? 이 강력한 질문이죠. 네 삶이 진짜 부활을 증언하지 못한다면 그만큼 비선교적이라는 것, 복음과 전혀 상관없이 살아가고 있다는 것. 이 질문 앞에서 우리가 정말 철저하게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가 소외시키는 그 본문인 그 맛디아를 사도의 반열에 올려놓는 교회라는 건 하나님 나라여야만 한다는 거잖아요. 한 명 빠지면 안 돼요. 하나님 나라여야 한다. 이런 강렬함을 사도행전을 통해서 읽어내고 있느냐, 아니면 사도행전에 나오는 그런 성령의 능력이라든가 아니면 예수의 어떤 부활하신 어떤 다스림이 내 개인적인 성공과 그 상승, 확장, 안정, 행복 이런 쪽으로만 발현하도록 그렇게 녹아내려고 하는. 아까 우리가 순교 얘기했잖아요.
어디 그런 게 지금 초대교회 뭐 씨알이나 먹히겠습니까? 우리가 하는 얘기를 하면 니네 기독교인은 아닌데 할 거예요. 만약 사도들은. 이런 논리, 이런 가치를 딱 들이밀면 어디 그런 거를 십자가 달리시고 부활하신 그분 앞에 내밀 거냐. 성령이 그렇게 주도하시는 삶 앞에 내밀 거냐. 다시금 우리가 믿고 있는 그런 기복신앙적인 신앙은 20세기 미국의 televangelist들에서 기반한 특별한 상황, 20세기 신학이라는 거. 그 이전에는 없습니다. 중세 뭐 교회사를 연구해도 그런 신앙 없어요. 2000년 동안 안 가졌는데 그 변종이란 말이에요. 다시금 좀 생각해야겠다. 예수님의 하나님 나라 일과 제자들의 관심사와 예수님의 답변과 그리고 예수님의 비전, 사도행전 1장 8절을 통해서 나타난 그 내 증인 되달라고 하는 그 비전을 다시 한번 좀 마음속에 깊이 생각을 해야 되지 않나.
말씀하시는 걸 들으니까 이제 저도 정리가 되는데요.
아, 네.
앞서 마태복음 할 때도 이런 얘기를 마지막에 했었어요. 떡밥을 많이 뿌리고 끝까지 잘 회수한 책이 마태복음이다.
음.
사실은 동일한 관점이 사도행전에도 적용이 돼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음.
사도행전 안에서 이 사도행전의 저자가 해야 할 이야기는 다 했고 뿌려야 할 떡밥도 다 거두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이 열린 결말을 갖고 있다고 해서 사도행전에 뿌려진 떡밥도 우리가 앞으로 보게 될 그런 떡밥들이 특히 선교라는 미명하에 사도들이 다 하지 못한 거를 내가 해야 한다라는, 물론 사도행전에 나타난 하나님의 나라를 이어가고 우리 삶에서 펼쳐나가려는 열정은 당연히 유지되어야 하겠지만 그 수준을 넘어서서 사도들이 미완성시킨 걸 우리가 완성시켜야 한다는 약간 과도한 열정이 자칫 말씀하신 대로 잘못된 방향을 이끌어가지 않도록 주의해야 되겠고, 그런 면에서 사도행전 1장이 그 전체 틀을 잘 딱 잡아줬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땅끝에 관한 문제도 마찬가지지만 좀 그런 태도를 갖고 사도행전을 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태복음에서부터 시작하는 하나님 나라가 뭐냐에 초점을 맞췄고, 아까 제가 주인공 교체라고 얘기 말씀드렸잖아요. 시즌2 시작을 하는데 아직도 똑같은 얘기로 인간의 욕망과 하나님 나라 사이에서 갈등하고 있는 게 이제 도입부가 되는 부분이라고 교수님께서 말씀하셔서, 저희의 주제는 저자가 다르고 장르는 계속 똑같이 하나님 나라로 갈 거다. 사도행전을 교수님이랑 이제 선생님께서 얘기했듯이 끝까지 이제 하나님 나라에 대한 거나 이런 것들이 주제가 이제 떡밥 잘 던지시고 떡밥 다 회수해야 된다. 그래서 회수하는 게 정말 이게 쉬운 게 아닌 거구나. 그래서 위대한 작가들이 왜 위대한지를 간접적으로 지금 불현듯 생각나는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 티앤톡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였고요. 다음번에는 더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안녕히 계세요.